네, 안녕하세요. 박홍주 기자입니다. 비아이뉴스 주간뉴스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중 새 쟁점, 중국판 기업 블랙리스트 곧 공개. 네, 미국의 화웨이 제재에 맞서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에 불이익을 주는 해당 국가 기업을 대상으로 중국판 기업 블랙리스트를 곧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삼 일 중신망에 따르면 까오펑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이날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신뢰할 수 없는 실체 명단과 관련한 규정이 필요한 절차를 밟고 있다. 가까운 시일 안에 발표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중국 상무부는 중국 기업을 상대로 봉쇄, 공급 중단, 차별 등의 조치를 취해 중국 관련 산업에 해를 끼치고 국가 안전을 위협하는 외국 법인, 조직, 개인을 신뢰할 수 없는 실체 명단에 포함시킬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만능 수혈의 꿈 이루어지나? A형에서 O형으로 바꾸는 법 개발. A형 혈액을 O형 혈액으로 바꾸는 방법이 캐나다 연구팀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O형과 A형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안전성 확인 등 후속 연구 결과에 따라 헌혈이나 수혈의 폭이 넓어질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 연구팀은 두 가지 종류의 효소를 이용해 A형의 항원을 적혈구에서 분리하는 데 성공했다는 논문을 십일자 영국 과학지인 네이처 마이크로바이올로지 온라인판에 발표했다고 전해왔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에스티엑스가 개발한 가상화폐 채굴 장비 미국, 호주에 공급 이백억 원 규모. 에스티엑스는 지난 십삼 일 싱가포르 소재 큐알에프사와 공동으로 개발한 가상화폐 채굴용 장비를 미국과 호주 두 개사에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 총 계약 규모는 천칠백만 달러, 한화로는 이백억 원 규모인데요. 이번에 에스티엑스가 공급 계약한 장비는 비트코인만 채굴이 가능한 기존 장비와 달리 programmable 반도체 에프피지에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종류의 가상화폐 채굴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장비를 구매한 미국 M사의 경우 미국 월가에서 가상화폐 펀드인 crypto 펀드로 성공한 금융사이며 호주 F사는 이번에 구매한 장비를 북유럽에 배치하고 가상화폐 채굴을 시작할 것으로 전해왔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페이스북 추진 새 가상화폐의 비자, 페이팔, 우버 등이 투자. 네, 새로운 가상화폐 도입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진 페이스북이 비자, 마스터카드, 페이팔, 우버 등을 투자자로 확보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십삼 일 현지 시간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에 따르면 비자와 마스터카드 등 십여 개의 금융전자상거래 업체들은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약 일천만 달러씩을 투자하기로 계약했습니다. 투자금은 가상화폐 개발에 사용되며 컨소시엄은 가상화폐를 운영하게 됩니다. 이 가상화폐는 정부 발행 통화 바스켓, 그러니까 기준 환율 산정을 위해 가중치에 따라 선정된 통화 꾸러미죠.
네, 이런 바스켓에 고정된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이를 통해 다른 가상화폐의 결점이었던 가치의 불안정성을 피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에서 네이버 완전 차단, 톈안먼 홍콩 시위에 중국 정부 나선듯. 네, 중국에서 한국 최대 인터넷 사이트인 네이버의 접속이 완전히 막혔습니다. 십사 일 오후 들어 중국 베이징과 상하이, 광동성 선전 등 주요 도시의 인터넷 이용자들은 네이버의 모든 서비스에 아예 접근할 수 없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앞서 포털 다음은 지난 일월부터 중국에서 접속이 전면 차단됐는데요. 지난해 시월부터는 네이버 서비스 가운데 카페와 블로그의 접속이 막혔었습니다. 최근 홍콩에서 백만 명 이상이 운집할 정도로 시위가 거세지자 중국은 인터넷 통제를 한층 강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터넷 업계의 관계자는 중국 정부가 직접 막게 될 경우 공지를 따로 해야 하므로 업체들을 통해 통제에 들어간 것 같다라고 전해왔습니다. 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인 열 명 중 네 명 유튜브로 뉴스 본다. 네, 유튜브로 뉴스나 시사정보를 시청하는 우리나라 국민 비율이 두드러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 일 한국언론진흥재단이 발간한 미디어 이슈 오 권 이 호에 실린 디지털 뉴스 리포트 이천십구에 따르면 국가별 설문조사에서 유튜브에서 지난 일주일 동안 뉴스 관련 동영상을 시청한 적이 있다라는 응답 비율이 한국은 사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삼십팔 개 조사 대상국 중 사 위로 전체 평균 이십육 퍼센트보다 십사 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네, 유튜브 뉴스 시사정보 시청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터키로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한국은 유튜브 이용 양상도 두드러졌는데요. 삼십팔 개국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유튜브 뉴스 시사정보 시청 비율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지만 한국은 연령대와 무관하게 고른 경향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십오 세 이상 유튜브 뉴스 시사정보 시청 비율을 보면 한국은 사십이 퍼센트로 삼십팔 개국 평균 이십이 퍼센트를 이십 퍼센트포인트 웃돌았습니다. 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고객 대 통신사 분쟁 해결하는 통신분쟁 조정위 출범. 네, 머니투데이에 따르면 통신 서비스 이용자와 사업자 간 분쟁을 전문가들 조정으로 해결하는 통신분쟁 조정 제도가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백팔십 일가량 걸리던 분쟁 해결 기간이 절반으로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통신 분쟁 조정 제도는 고객이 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사업자와의 분쟁을 통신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해결하는 제도입니다. 그동안은 이용자와 사업자 간 분쟁이 발생하면 재판까지 가는 일이 많았는데요. 통신 분쟁이 발생한 이용자는 앞으로는 통신분쟁조정접수센터로 접수 상담을 하거나 방통위 홈페이지에 게시된 신청서 양식을 작성해 이메일, 우편 등을 통해 조정 신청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통신분쟁 조정 대상은 손해배상 관련 분쟁, 전기통신 사업자가 이용자에게 이용요금 약정 조건, 요금 할인 등의 사항을 설명 또는 고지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설명한 분쟁 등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티몬, 배민, 야놀자의 결제 수수료 낮춘 블록체인 간편결제 도입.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블록체인 핀테크 기업 테라가 블록체인 플랫폼 테라에 참여하고 있는 국내 전자상거래 기업들에게 결제 수수료를 낮춘 간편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연내에 스테이블 코인, 가치 안정 화폐라고 말을 하죠. 이것이 적용된 테라엑스 간편결제 서비스를 동남아 시장에 선보이기에 앞서서 온라인 서비스 자격 조건을 갖춘 차이와 손잡고 국내 전자상거래 간편결제 시장을 선점한다는 계획입니다. 십이일 테라는 간편결제 앱인 차이를 제공하는 국내 핀테크 기업 차이 코퍼레이션과 블록체인 기술 활용 및 사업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차이는 수익 모델 개선을 통해 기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에 달하는 가맹점 결제 수수료를 낮춰 지원하는 간편결제 서비스입니다. 현재 국내 모바일 전자상거래 업체인 티몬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테라 블록체인 플랫폼에 참여하고 있는 배달의 민족, 야놀자, 무신사 등 여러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차이를 확대해 나간다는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화웨이 이슈, 독자 개발 오에스인 홍멍 탑재한 스마트폰 시월 출시. 현재 화웨이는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미국 정부의 방대한 제재 범위로 인해 사업성이 불투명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화웨이가 자체 개발한 홍멍 운영체제인 오에스가 탑재된 스마트폰이 오월, 시월 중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정되고 있습니다. 십삼 일 티에프아이 시큐리티스의 애널리스트인 궈멍치에 따르면 미국 정부의 제재가 유지되는 상황 아래에서 화웨이가 시월부터 자체 오에스인 홍멍을 탑재한 신제품을 출시할 경우 이 점 일오억대에서 이 점 이오억대가 출하가 가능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궈멍치는 홍멍 출시 초기에는 중고가 제품 이용자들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저가 시장 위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 화웨이는 중유럽, 동유럽 및 신흥시장을 공략할 방침입니다. 열 번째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중 무역전쟁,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시진핑의 지이십오 참석 여부 신경 안 써. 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달 이십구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오 정상회의에 참석하지 않더라도 개의치 않겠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십사일 현지 시간 미국의 소리 브이오에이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결국 우리 미국과 합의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중국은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대가를 지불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천오백억 달러, 약 이백구십육조 삼천칠백오십억 원 한화 규모인데요.
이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면서 중국은 환율 조작을 통해 이 돈을 지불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한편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십삼 일 현지 시간 월마트, 코스트코, 타깃 등 미국 업체 육백여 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내 관세가 미국 기업과 소비자에게 손해를 끼치고 있다면서 중국과의 무역 분쟁을 해결하라고 촉구했다고 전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비아이뉴스 주간 뉴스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보호를
네.
약간 좀